헤어 트렌드를 빠르고 쉽게 알려드리는 온설팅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둥근 얼굴형에 어울리는 헤어스타일과 피해야 하는 스타일에 대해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둥글둥글한 내 얼굴에 어떤 스타일이 어울릴지 고민이셨던 분들, 나의 스타일을 재점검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세요. 나에게 맞는 내 얼굴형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 남들이 했을 때 이쁘고 유행하는 스타일이 아닌 나에게 잘 맞고 어울리는 스타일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오늘 더 예뻐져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다음으로 땅콩형 타입 얼굴에 대해 알아볼게요. 관자놀이와 볼살이 푹 꺼져 있고 옆 광대가 도드라지며 턱이 발달한 얼굴형이에요. 전체적으로 얼굴형이 매끄럽지 않고 울퉁불퉁한 것이 특징이에요. 귀여운 이미지보다는 중성적이고 시크한 도시적인 느낌을 주며 서구스러운 이미지와 고급스럽고 우아한 분위기 어필이 가능한 타입이에요. 그럼 기장별로 어울리는 스타일과 피해야 하는 스타일에 대해 알아볼게요. 롱기장, 생머리, 블로컷, 옆 라인을 가리는 헤어스타일은 얼굴각에 그림자가 져서 얼굴형이 더욱 부각될 수 있어요. 따라서 각을 보완하기 위한 굵은 히피펌, 층이 있는 레이어드 컷을 추천드려요. 미디엄 기장, 무거운 스타일이나 생머리는 두꺼운 하관을 더욱 부각시킬 수 있어요. 레이어드 컷의 끝이 러프하게 빠진 얼굴을 오픈한 스타일을 추천드려요. 무거운 레이어드 컷은 상대적으로 우아하고 도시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S컬 또는 히피펌으로 시선을 분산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단발 숏 기장, 얼굴형을 드러낼 수 있는 단발 레이어드 또는 턱선보다 기장감이 있는 숏컷, 숏 단발 디자인을 추천드려요. 볼륨감이 없는 무거운 칼 단발은 얼굴 골격을 부각시킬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총평을 하자면 앞머리의 경우 이마를 다 가리는 풀 뱅과 choppy bang은 시선이 바로 밑으로 가기 때문에 광대가 더 부각되어 보여요. 따라서 이마가 자연스럽게 보이며 광대를 지나 옆 라인과 연결되는 시스루 뱅을 추천드려요. 사이드 뱅과 애교머리도 관자와 광대를 숨기는 데 효과적이에요. 볼이 패어있기 때문에 패어있는 부분의 옆 볼륨이 가장 중요해요. 가르마의 경우 오 대 오 가르마보다는 도시적인 느낌과 볼륨을 살릴 수 있는 육 대 사 또는 칠 대 삼 가르마를 추천드려요. 추천 스타일로는 웨이브 머리, 중앙부 부분의 볼륨을 살리는 레이어드 허쉬펌이 있어요. 단발 레이어드, 숏컷, 숏단발 추천드려요. 피해야 될 스타일, 길고 무거운 볼륨 없는 헤어스타일, 일자 단발, 아래 부분만 컬이 자잘하게 들어가는 스타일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참고해서 스타일링 해보세요. 여기까지 해서 둥근 얼굴 땅콩형 타입에 대해 알아봤어요. 어떠셨나요? 이렇게 다양한 얼굴형 타입과 그 타입별로 얼굴을 보완해서 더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스타일링과 얼굴형을 부각시켜 본연의 아름다움을 해치는 스타일링이 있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더 좋은 얼굴형과 더 좋은 스타일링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나에게 맞는 더 어울리는 스타일링의 차이예요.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아름다움을 함께 찾아가 봐요. 다음 시간에는 둥근 얼굴 하트형 타입에 대해 알아볼게요. 여러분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내일 더욱 더 아름다워져요. 지금까지 온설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